엄마 사랑해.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는 04년생 17살 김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05년생 16살 유채희입니다. 예능 런닝맨? 뭐 이런 데에서 왓썸맨 이러고 나오시는 거 봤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많이 유명하셔가지고.
누구누구 아나요?
저 박준현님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저도. 저도요?
<laughs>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난들 단 후회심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자 어머님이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하지만 다시 웃고.
중학교 1학년 때 도시락 까먹을 때 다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참을 수 없어서 얼굴로 날아간 내 주먹에 일터에 계시던 어머님은 또다시 학교에
불려오셨어. 아니 또 끌려오셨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비셨어.
실화래.
아, 싫어.
실화래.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어머님은 어느새 깊이 잠이 들어버리시고는 깨지 않겠어.
무슨 너무
다시
난 당신을 사랑했어요. 사랑해요. 이제 편히 쉬어요. 내가 없는
헐, 정말 속상했겠어.
어떡해.
세상에서 영원토록.
내가 저 상황이면 다시 딛고 일어날 생각 못했을 것 같아.
나도 같이 물에 빠졌을 것 같아.
맞아. 너무 슬픈 뮤비고 너무 곡이 너무 많이 슬픈 것 같아.
그리고 가사 중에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원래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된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슬픈 노래에서 따왔다는 거 자체가 좀 우울했지 않나.
맞아. 맞아. 저 누구분 실화라고는 하셨는데 옛날에 이제 가난하셨다가 저게 원래 짜장면이 아니라 잡채였대요. 미국인가? 어디 유학 갔다가 잡채를 도시락 반찬에 싸왔었는데 아까 저기 뮤비에서 떨어뜨렸잖아요. 그 내용이랑 딱 보니까 와 너무
좀 절망적을 느끼지 않아야 되나 좀 마음이 좀.
맞아.
그 왓썸맨 있잖아요. 준영님의 실화 얘기래요.
아, 진짜요?
살아계실 때 뭐.
노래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가사가 귀에 박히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뭐 요즘 아이돌 같은 거는 사랑, 뭐 애절함, 그리움 이런 거에 대해서 애써 아닌 척 아니면은 좀 활발하게 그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를 하는데 지오디님의 곡은 진짜 내가 겪은 것처럼 완전 마음에 딱 와닿고 지금 아이돌 분들과는 다르게 묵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않을까. 그리고 일반적인 사랑 얘기보다는 자신의 얘기를 함으로써 이렇게 아픈 이야기를 시작으로 더 성장해 나가겠다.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 어떻게 보면 희망적이고 아프게 곡을 표현하긴 했지만 오늘날의 아이돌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어서 좀 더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거이지 않을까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노래인 것 같아요. 요즘 아이돌은 비주얼이랑 퍼포먼스 그런 걸로 보여주기식? 눈에 보이는 거에 되게 중점을 두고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지오디님은 딱 귀에 박히게 공감되게 이걸 들려주기 위한 거에 중점을 많이 둬서 듣기에 좋은 와닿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좀 신선하고.
맞아. 전 세계 사람들은 가장 많이 울릴 수 있는 단어를 꼽으라면 단연 엄마란 단어가 아닐까 싶다. 이거 100% 맞는.
근데 이거는 진짜 맞는 게 엄마라는 분이 없었으면 나는 이 세상에 없는 거잖아. 그리고 엄마에 관한 욕들이 많이 있는데 솔직히 그거는 진짜 사람으로서 해야 할 도리가 아닌 것 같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엄마라는 주제는 엄청 무겁고 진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진지한 주제이기 때문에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돼.
맞아. 가볍게 들먹이면 안 돼.
어렸을 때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 가사 웃기만 했는데 지금 다시 들으니까 하, 엄마한테 잘하자. 나 이거 진짜 공감하는 게 아까도 말했지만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예능 프로에서는 엄청 가볍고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지오디님의 뮤비를 봤었을 때 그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의 그 상황들이나 그거를 보고서 진짜 엄마한테 잘해야 된다.
맞아.
엄마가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나를 엄청 키워주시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 진짜 감사하게 느꼈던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란 말 자체는 가벼운데 저기에 있는 되게 엄마의 헌신적인 느낌을 저 말 한 문장에 다 담아놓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많은 의미를 쏟아낼 수 있는 그런 한마디인 것 같아.
맞아.
지오디도 늙었고 장혁도 늙었고 나도 늙었는데 노래만 그 자리. 근데 이거는 진짜 모든 연령층에서 공감할 수밖에 없는 거가 내 엄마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잖아. 그냥 그 누구한테도 엄마라는 존재는 있는 거잖아. 그래서 모든 연령층이 다 공감하고 항상 이 노래를 들으면서 추억을 회상할 수 있고 엄마에 대한 소중함을 한번 더 자각해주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
그리고 시간이 지난다고 해도 뜻이 변하는 노래가 아니라서 기억하고 되뇌이면서 사람들끼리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반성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참 뜻이 남아있고 이 노래에 대한 가치랑 의미가 너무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핑계로 어머니한테 한마디 하고.
근데 저 잠시 울 것 같아요.
영상 편지 같은 거. 엄마한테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제가 백화점 같은 데 가서 막 많이 사고 그러는데 엄마는 뭐 시장에 있는 티 막 그런 거 입고 그럴 때마다 좀 짠하고 좀 엄마한테 좀 죄송하고 엄마 사랑해.
이때까지 아씨, 엄마한테 진짜 잘 못했었는데 저를 되게 당연히 챙겨주시는 거에 대해서 맨날 생각을 하고 엄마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고 제가 엄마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지에 대해서 감사하려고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많이 반성이 되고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엄마인 거잖아요. 엄마한테 맨날 사랑한단 말도 못 해줬는데 이 영상 보니까 감사도 하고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사랑해.